<clears throat> 일단 거치대를 하나 사고 나서 지금 설치를 해보고 촬영을 해보고 있는 영상입니다. 말하자면 시음 영상입니다. 일단 뭐 얼마나 편한지는 일단 한번 해봐야겠네요. 일단 떨림이 없으니까 뭐 보시는 분들이 좀 더 편하실지 어떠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근데 이거 그 자바라 옷으로 돼 있는 거라서 이 각도 맞추기 진짜 힘듭니다 이거. 일단 뭐 오늘 처음 사가지고 해본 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이후에도 계속 설치를 하다 보면 뭐 적응이 되겠죠. 예, 아무튼 이거는 그 TKD 호프님하고 그냥 플레이 매치한 영상인데 어차피 그냥 뭐 시험 영상이니까요. 예, 뭐 항상 그렇지만 저희 캐릭터는 항상 옷이 다 통일성이죠. <laughs> 예. 그렇죠. 역시 백두산. 백두산 일단 풀 압박 들어가려고 하면 내 쪽이 유리하다 싶으면 뭐 이기든 지든 일단 지르고 봐야 됩니다. 티소카가 중거리에선 저렇게 잘 피해지는 줄 몰랐네요. <laughs> 그럼 뭐 항상 그렇지만 뭐 저는 화랑이나 브루스나 뭐 별로 그렇게 <laughs> 잘하는 건 아니라서. 내가 도대체 뭘 쓰다 저걸 카운터 맞았죠? 일단 이 영상을 일단 업로드를 해보고 다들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나은지 아니면 그냥 제가 손 들고 손으로 이렇게 그냥 들고 하는 게 나은지. 아, 저걸 왜 바로 로하이로 안 건지고 내 대시를 했을까요? 이런 무모한 <laughs> 이런 무모한 압박을. 아니 지금 벽에서 2타까지 맞아봐야 화랑이 <laughs> 별 짜다리 할 게 없죠. 필드만 모르겠는데 왜 저랬을까요?
오, 쨌어. 최소가 카운터입니다. 어? 아, 씨, 넘어갈라 했더니. 그렇죠. 일단 모르겠으면 그냥 원포쓰리 지르는 겁니다. 오, 이 카운터인데, 벽도 좀 애매했고, 그냥 로아이로 건질 걸 그랬죠. 오, 오, 이따까지 다 피해버렸어. 아, 저 위험했습니다. 방금. 뜰 뻔했죠. 이렇게 관대하게 <laughs> 해주시다니. 아, 저거는 마이너스 10이라 원투 디케 들어가죠. 어이구. 아니, 왜 볼케이노로 안 했을까요? 오, 오, 풀 어퍼. 오, 과연, 아, 레이즈입니다. 레이즈입니다. 브루스 혼자 싱글 콤보로 107. 야, 셉니다. 자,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나요? 애매한 상황. 오, <laughs> 왼슈도.